안녕하세요. 서울 노원을 민주당 국회의원 후보 김성환입니다. 22대 총선이 이제 20여일 남짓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잘 아시겠습니다만 이번 선거는 윤석열 군사독재보다 더한 검사독재 정부를 심판하는 아주 중차대한 선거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노원 갑 을구의 민주당과 진보당, 진보당과 민주당 간의 후보 단일화 협의가 있었습니다. 오늘 이와 관련해서 이 자리에 모여서 그 후보 단일화에 대한 내용을 발표하고자 모였습니다. 우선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진보당 노원갑의 권민경 후보님 참석하셨습니다. 진보당 노원을의 홍기웅 후보님 참석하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노원갑의 우원식 후보님 참석하셨습니다. 관련해서 우선 진보당의 권민경 후보님, 그리고 홍기웅 후보님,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노원갑의 우원식 후보님의 단일화 과정에 대한 입장 설명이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진보당 노원갑 국회의원 후보 권민경입니다. 진보당은 22대 총선 출마를 하며 윤석열 정권 심판의 최전선에서 국민이 승리하는 총선을 만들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 그리고 결실을 이루었습니다. 저는 윤석열 정권 심판에 밀알이 되고자 더불어민주당 우원식 후보로 단일화하며 국회의원 후보 사퇴를 합니다. 그동안 국민들께서 방사성 오염수 방류에도 일본에 한마디 하지 못하는 대통령, 국회가 발의한 법안을 9번이나 거부한 대통령, 영부인의 주가 조작 명품백 수수에도 감싸기에 급급한 대통령, 반대 목소리에 입틀막하는 대통령을 많이 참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4월 10일 반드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해야 한다. 민주진보 힘을 합쳐 반드시 승리해야 한다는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국민들의 뜻과 말씀에 따라 노원갑 진보당 민주당 지역구 후보 단일화에 합의하였습니다. 그동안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신 노원 주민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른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함께 고생한 진보당 당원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노원 주민 여러분, 4월 10일 국회의원 총선거와 함께 공릉동에서 서울시의원 보궐선거가 함께 치러집니다. 진보당 노원구갑 을 국회의원 후보가 사퇴하면서 서울시의원 후보로 출마하는 유룻 후보가 유일한 진보당 후보로 뛰게 되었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공릉동 주민들께서 양당 정치를 극복하고 진보 정치를 시작할 수 있게 최나영 의원을 당선시켜 주셨습니다. 주민 여러분, 진보당을 더 키워주십시오. 공릉동 시의원은 진보당 유룻으로 힘 모아 주시기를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진보당 노원을 홍기웅 후보의 단일화 관련한 입장 발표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노원 주민 여러분, 진보당 노원을 국회의원 후보 홍기웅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검찰을 앞세워 국민을 탄압하고 독재의 시대로 회귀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두면 민생과 민주주의는 송두리째 무너질 것입니다. 이번 총선에서 윤석열 정권과 보수 세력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민주, 진보, 개혁 세력이 힘을 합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일 종북 공세를 펼치며 어렵게 맞잡은 손을 갈라놓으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의 명령은 무도한 윤석열 정권에 맞서 힘을 합쳐 싸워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명령에 충실하기 위해 오늘 이렇게 4명의 후보가 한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민주당 김성환 후보와 단일화를 하며 22대 총선 국회의원 후보를 사퇴합니다. 이 자리를 빌려 그동안 응원해주시고 지지해주신 노원 주민 여러분들과 진보당 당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이번 총선에 나설 때 저는 윤석열 정권 심판의 거대한 국민적 항쟁을 불러일으키는 불쏘시개가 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비록 후보는 사퇴하지만 마지막까지 불쏘시개로서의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노원 주민 여러분, 그동안 우리 노원 주민들은 변화와 진보 정치에 대해 누구보다 큰 열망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열망으로 서울 유일의 진보 구의원을 당선시켜 주시기도 하였습니다. 이번 총선 기간 노원구 공릉동에서는 서울시의원 보궐선거가 진행됩니다. 국회의원은 민주진보연합 단일 후보에게 힘을 모아주시고 서울시의원은 진보당 후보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 윤석열 정권 심판을 넘어 원망이 아닌 희망을 안겨드리는 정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후보를 사퇴해 주시고 단일화를 이뤄주신 진보당 노원갑 권민경 후보님의 단일화의 합의에 대해서 감사와 의견을 우원식 노원갑 후보님께서 말씀 주시겠습니다.
네, 노원갑의 우원식 후보입니다. 오늘 진보당 권민경 후보와 윤석열 정권 심판을 위한 노원갑의 후보 단일화를 이루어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폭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경제는 엉망이고 이종섭 장관의 호주 대사 임명 논란 등 법치 및 외교 참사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격은 나락으로 민생과 민주주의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에 저와 진보당 권민경 후보는 이번 22대 총선에서 윤석열 정권의 폭정을 막고 무너진 민주주의를 복원하기 위한 노원갑 후보 단일화에 합의했습니다. 이는 노원구민과 함께 윤석열 검찰 독재의 정권을 심판하고 그리고 대한민국을 다시 나라답게 만들기 위해 그리고 무엇보다 더 나은 노원의 미래를 위한 권민경 후보님의 결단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주장했던 지역에서의 여야 1대1 구도로 노원에서부터 윤석열 정권 심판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저는 지난해 처음으로 비례연합정당 구상을 제안했었습니다. 비례선거에 있어서 연동제를 통해 윤석열 정권과 국힘을 최대한 견제하기 위한 최대 의석을 위한 연합체를 만들기 위해서 지역구 선거의 1대1 구도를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구도가 노원에서 이루어져서 국민의힘과의 1대1 구도가 성사되었습니다.
총선에서 반드시 이길 수 있는 선결 조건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국민들과 함께 앞으로 나아갈 일만 남아 있습니다. 이 단일화에 담긴 뜻을 받들어 더 나은 대한민국을 위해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노원 구민 여러분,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진보당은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힘을 모아 단합하고 단결해야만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을 심판할 수 있다는 그 마음 하나로 대화와 타협, 그리고 상생과 공존의 정치를 실현해내겠습니다. 후보 단일화에 이어서 정책연대도 추진하겠습니다. 검찰개혁, 경찰개혁 등 사법개혁, 저출생 문제 해결, 일자리 확대, 임금 인상 등 노동권 문제 해결 등 오직 국민 눈높이에서 국민의 삶을 지키기 위한 법안과 정책을 함께 제시할 것입니다. 이 나라의 위기 앞에서 맞잡은 두 손에 담긴 진심, 그 무엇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겨야 할 이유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 권민경 후보님의 후보 단일화에 담긴 뜻을 받들어서 더 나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원식 후보님의 단일화에 환영의 말씀 주셨고요. 그 자리에 우리 홍기웅 후보님의 이름만 넣으면 노원 을의 입장도 사실상 같습니다. 잘 아시겠습니다만 저희 더불어민주당과 진보당 그리고 새진보연합 그리고 시민사회 단체가 연동형 비례 정당을 연합해서 만들기로 합의하고 대구 경북 지역과 호남 지역을 제외한 다른 지역은 지역 단위에서 여론조사 혹은 다른 방식으로 단일화를 하기로 합의한 바 있습니다. 후보들 입장에서 보면 길게는 수년간, 짧게도 수개월 이상 지역의 각 당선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온 상황에서 후보를 특히 단일화하고 자기로 단일화가 아니라 다른 후보로 단일화하는 것에 동의하는 게 쉬운 문제가 결코 아닙니다. 왜냐하면 후보만 있는 게 아니라 그를 지지하는 당원들이 함께 있고 주민들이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노원 을의 진보당 홍기웅 후보님은 제가 지역에서 제가 보기에 저보다도 훨씬 더 적극적으로 지역의 주민들을 만나고 열심히 활동해 왔던 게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검사 독재를 막아내기 위하겠다고 하는 일념으로 저 김성환에게 흔쾌하게 단일화를 허락해 주신 홍기웅 후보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이제 노원구의 갑과 을 지역이 모두 후보가 단일화된 만큼 진보당과 민주당의 이름을 함께 걸고 국민의힘과 1대1로 맞서서 더 좋은 대한민국, 또 더 살기 좋은 노원을 만들기 위해서 함께 노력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앞서서 얘기했습니다만 정치적으로 단일화하는 것뿐 아니라 노원의 여러 가지 숙제들도 함께 해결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검찰개혁뿐 아니라 지역의 여러 가지 어린이 병원 등을 유치해서 아이들이 저녁에 갈 곳 없어서 그 부모들이 발을 동동 구르는 일이 없도록 하는 일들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이 진보적 시각에서 우리 서민들 시각에서 해결해야 될 여러 가지 정책적 숙제들을 또 함께 해결하는 일도 앞으로 함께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원 갑을의 이런 모범적인 사례가 전국적으로 더 확산이 돼서 전국적으로 국민의힘과 1대1로 맞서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윤석열 검사 독재를 심판하는 날이 4월 10일 날 도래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저희도 지역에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거듭해서 흔쾌하게 후보를 양보해 주신 홍기웅 후보님 그리고 권민경 후보님께 진심으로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를
자, 다음으로 후보 단일화 합의한 합의문에 대한 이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어떻게 들을까요?
이게 앞에 막히죠?
이거를 앞이 막혀서
검사 독재 심판 화이팅!
화이팅!
진보당 화이팅!
화이팅!
민주당 화이팅!
화이팅!
권민경 화이팅!
홍기웅 화이팅!
꼭 이기겠습니다.
네.